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14장 묵상입니다. 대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각 지파 족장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가나안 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분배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제비 뽑기 방식으로 땅을 나눌 것을 명령하셨기에 제비 뽑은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여 그 결과에 대해 불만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다양한 방식으로 실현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동편에서 주었고 레위의 자손은 기업을 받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들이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받았습니다. 요셉의 자손은 므낫세와 에브라임 두 지파를 이루었습니다. 그 무렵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와 과거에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신 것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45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10명의 정탐꾼은 백성을 낙담하게 만드는 보고를 했지만 갈렙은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보고했기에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발로 밟는 땅이 영원히 갈렙과 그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85세가 된 갈렙은 자신이 여전히 강건함으로 약속하신 산지를 담대하게 요청했습니다. 갈렙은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로 소개됩니다. 그니스는 에서의 후손들 중 한 사람입니다. 따라서 갈렙은 본래 에돔 족속이었습니다. 그니스 족속 가운데 일부가 애굽에 정착해 살다가 이스라엘의 출애굽 대열에 합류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에돔 족속은 이삭의 아들의 후손이므로 이스라엘 자손과 쉽게 동화되었을 것입니다. 갈렙은 85세임에도 불구하고 전쟁에 나설 수 있을 정도로 강건했습니다. 게다가 젊었을 때부터 용기도 출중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가진 최고의 능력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난관도 능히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은 그가 깊은 영성의 소유자였음을 보여줍니다. 갈렙의 요청을 들은 여호수아는 그를 축복했고 그의 요청대로 헤브론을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은 이스라엘이 아직 점령하지 못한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그가 밟는 모든 땅이 그와 그 자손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주어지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약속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가 싸워서 그 땅을 정복해야 했습니다. 갈렙은 믿음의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었고 마침내 약속된 기업을 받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 결과이기도 하지만 그가 믿음으로 순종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약속을 주셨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공통적으로 주어진 약속은 구약과 신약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받은 약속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굳게 붙잡고 기도하며 최선을 다해 영적 싸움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다 해주실 것이라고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기만 한다면 잘못된 신앙입니다. 요셉에게 꿈으로 약속을 주신 하나님은 결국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요셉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았고 인내로 약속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도 굳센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